지난번에 내가 잠깐 얘기해줬을 거야.
네.
앉아서 하는 일 맞다고.
네.
공무원 하는 거 괜찮을 수 있다고.
네.
너는 괜찮을 거라고. 근데 공무원을 하더라도 활동 공무원 말고 너는 행정 공무원을 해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을 거야.
음. 아, 네.
소방 쪽 일을 한다 하더라도 소방 관련 행정 공무원을 해줘야 되는 거야.
아,
나가서 불 끄는 건 안 맞는 거야.
네. 아,
너는. 근데 이걸 뒤집어서 보면 네 동생은 나가서 불 끄는 게 맞아.
네.
걔도 앉아서 하는 일 안 하지 않아. 그거 잘할 수 있어.
네. 네.
타고난 기질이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해.
아,
그 친구도 뭐 요리하는 거 좋아할 거야.
맞아요.
그렇게 따졌을 땐 얘는 그걸 밖으로 드러내는 거야. 사회적인 면에서 되게 활동적이란 말이야. 뭘 만들어내고 아이디어도 좋고 걔 머리도 되게 똑똑해서 되게 잘 돌아가, 애가.
네.
이게 내가 말하는 공부 잘해서 머리가 똑똑한 건 아니야.
진짜요? 아, 다르게.
머리가 똑똑하다는 거는 공부 머리에서 머리가 똑똑한 친구들이 있고 이 친구는 공부 머리에서 똑똑한 게 아니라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아.
네. 네. 맞아.